찬미 예수님, 오늘은 민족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바, 다들 바쁘셔서 이 영상 보실 분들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오늘은 굉장히 짧게 새해 인사드리면서 이제 짧은 묵상거리 하나 던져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깨어 준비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이 깨어 준비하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. 이게 과연 미래를 위한 준비만을 이야기하시는 것인지, 우리가 예상치 못한 시간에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하라는 그런 의미만을 가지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, 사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릴 때는 지금 이렇게 준비하는 그 기간조차도 설레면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잖아요. 이 말은 그래서 사실 미래를 위한 준비만이 아니라 지금도 어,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그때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그분을 기다리라. 그러니까 지금 현재와 미래를 함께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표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의 그 설렘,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설렘으로 우리 또 하루 힘차게 어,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쁜 명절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설렘 가득한 어, 설 명절 보내시고요. 저는 설 명절 이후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